당신의 부모님께서는 may be afraid. Afraid가 두려운 겁니다. 두려운 것. 두려울 수 있습니다. 접속사 that이죠. That이라는 게 두려울 수 있어요. 당신이, 당신이 그러니까 부모님하고 나왔으니까 당신은 아이겠죠. 아이인 당신이 spend 쓰는 거죠. 돈을 쓰는 거죠. Your allowance 용돈이죠. 용돈을 어, 현명하게 현명하게 쓰지 못할까 두려워한다. 이런 얘기죠. 부모님은 자식의 용돈 현명하게 어, 사용하지 못할까봐 두려워한다는 얘기죠. 그 얘기죠. 네. 그래서 아이가 아니고 여기 자식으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식. 네. You may make some foolish spending choices. 끌어주겠습니다. 여기 숙어가 있어요. Make 뭐뭐 choice. 그죠? 예. 뭐뭐한 음, 선택을 하다 이런 뜻이죠. 당신은 그죠? 어, 어느 정도 어리석은, 그죠? Spending choices, 돈 쓰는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뭐 그렇지만 if you do, 당신이 만약 그렇게 한다 그래도 이 may는요, 이 do는요, make의 대동사입니다. Make. do가 맞죠? 만약에 당신이 그렇게 한다면 the decision to do so 되겠습니다. 결정, 요렇게 그 결정 to do so, 이제 그렇게 하는 그렇게 하는 어, do so는 바로 이거죠. Make some foolish spending choices, 이걸 얘기하는 거겠죠. 그렇게 하는 결정한다는 거, 결, 그렇게 하는 결정이 이다. 당신 own, 자신의 것이다. 너 자신의 것이고, 그리고 희망하건대, 그죠? 바라옵건대, 희망하건대, 너는 배울 것이다. 뭐로부터? 당신의 실수로부터 배울 것이다. 자, 이렇게 음, 용돈, 용돈을 잘 못, 용돈을 어, 현명하지, 아, 어리석게, 어리석게 사용할 수도 있고, 사용할 수도 있다. 있지만 <clears throat> 그것으로부터, 그것으로부터 배울 수 있다. 배울 수 있다.
그것은 결국 실수가 되겠죠. 실수. 맞죠? 어, 이거 실수죠. 어, 용돈을 어리석게 사용하는 거. 그죠? Mistake. 당신의 mistake. 자, 다음에 much of learning. 자, much가 주어인데요. much가 이제 많은 것이란 말이야. learning은 학습이죠. 학습 또는 배움이죠. 학습이나 배움에 많은 것이 이제 발생하는 겁니다. 예? 어, through, 무엇을 통하여. 뭘 통해서 발생할까요? 바로 시행착오, trial and error. 시행착오라고 하시면 됩니다. 시행착오를 통해서 일어난다. 자, 그래서 이거죠. 어, 배움은 시행착오 통해 일어난다. 그 얘기죠? 음. 그러니까 배우려면 시행착오를 겪어야 된다는 얘기죠. Explain, 설명해라 하는 얘기죠. <clears throat> 너의 부모님에게 설명해라. 접속사 that이죠. 어, that이라는 걸 설명해라. 접속사죠. 이게 뭘 설명하냐면 돈이라는 것은 something인데 you will have to deal with for the rest of your life. 가르치겠습니다. 돈은 something인데 그 something은 어, have to 무엇의 뜻이죠? 해야 한다. deal with 다루다. 다루야만 다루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제 something이 들어가는 거예요, 사실은. 그죠? 다루어야만 하는 것인데 어, 나머지 당신의 삶의 the rest 나머지 기간 동안에 다루어야만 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하십시오. 돈은 어, 자식이 자식이 음, 남은 평생 동안 다루어야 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다음, it's better that it은 가주어죠. that 이하 진주어죠. that 하는 것이 better 더 좋은 거죠. 더 좋은 겁니다. that이라는 게 더 좋습니다. You make your mistakes. Make, make your mistakes. 실수하는 거죠. Make 어, 실수하는 거죠. 당신은 당신이 실수를 실수하는 거죠. early on이라는 거죠. early on이라는 건 초기에 초기 실수를 하는 게 더 좋아요. 뭐보다? 오히려 뭐보다? later. 그죠? 삶의 나중에 후반부에 실수하는 것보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early on이니까 그죠? 어, 어, 그죠? 어렸을 때 이런 얘기죠. 문맥상으로 그죠? Rather than 나와 있죠? A rather than B. B보다 뭐라고요? A. A 한다는 얘기죠? A가 좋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어차피 실수할 거면 실수는 초기에 하는 게 좋다. 더 좋다. 그죠? 음. 자, 육 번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Explain, 설명하십시오 라는 거죠. 역시 나왔죠? That이라고 설명하세요. You will have a family. 너는 이제 가지게 될 것이죠. 가족을 가지게 될 것, someday, 언젠가, 미래의 언젠가. 그리고 너는 need to, 알 필요가 있습니다. How, 방법을 알 필요가 있어요. 관리하는 거죠. Manage, 관리하는 방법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너의 돈을 관리할 방법을 알 필요가 있어요. 어, 미래에 당신이, 그죠? 자식이 어, 직접 돈을 관리해야 한다. 그 얘기죠. 그 다음에 not everything is taught at school. Be taught죠. 이거, 이거는 learn의 뜻입니다. 배우는 거죠. 어, 에서 학교에서 배우는 것, 모든 것을 학교에서 배우는 건 아니다. 그죠? 학교에서 모두 용돈 배우기도 를, 아, 용돈 배우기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용돈 사용하는 법을 배울 수 없다. 이게 왜 있어요? 어? 용돈 사용은 본인이 직접 어, 배워야 한다. 그 얘기죠? 그걸 하고 싶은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나한테 맡, 나한테 맡겨달라. 부모님께서 어? 학교에 맡기지 말고 나한테 맡겨달라. 그 얘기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